당신은 현재 강남의 상황을 모르겠죠? 제가 간단하게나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현재 강남의 초대형 차원종인 헤카톤 케일이 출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헤카톤 케일에 의해 강남 상공에 거대한 차원문이 나타났고요. 그 차원문은 차원종들이 사는 외부 차원의 영토 일부를 통째로 이쪽 차원으로 이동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것 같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적의 영토가 완벽하게 이쪽으로 넘어오진 않았다고 하지만 넘어오는 건 시간 문제라고 하더군요. 만일 차원종의 영토가 완벽히 우리 차원으로 넘어오게 된다면 신서울 한복판에 적의 거점이 생겨나는 꼴이 됩니다.
그건 너무나도 무서운 일이네요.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치게 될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이 일과 연관이 있어요. 모든 일의 원흉이나 마찬가지인 헤카톤 케일은 당신과 벌처스의 수집용 로봇이 수집한 잔해로 만들어진 거란 말입니다. 즉, 이 일의 배후에는 벌처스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럼 설마 제가 예전에 강남에서 수집했던 특수 잔해는...
헤카톤 케일을 구성하는 주요 기관이었던 겁니다. 최근 들어서 평화로운 상태가 지속되자 강대국들은 유니온의 지원을 점점 축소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니온과 독점 계약을 맺고 물건을 납품하던 벌처스도 경영난에 허덕이게 됐죠. 형님은, 사장님은 그런 경영난을 타개하기 위해 이런 짓을 벌인 것 같습니다. 이번 사태로 인해 사람들이 차원종의 공포를 상기하게 되면 다시 옛날처럼 호황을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말이죠. 아무리 그래도 차원종과 결탁해서 우리의 땅에 차원종이 발을 붙이게 하다니 안 되겠습니다. 더 이상은 봐줄 수 없네요. 제가 움직여야 할 것 같습니다. 홍시영 감시관을 만나봐야겠습니다. 당신도 같이 가주시죠. 당신과도 연관이 있는 이야기일 테니까요. 임무 힘내십시오, 대원님.
아, 당신이군요. 근데 김가면 씨도 같이 왔군요. 당신은 또 어쩐 일이세요?
부사장님의 결단을 들려드리려고 왔습니다. 홍시영 감시관, 당신과 사장님은 벌처스의 이익을 위한답시고 차원종과 결탁을 해서 강남에 이변을 일으켰습니다. 이미 그에 관한 자료를 김시환이한테서 전달받은 상태예요.
아직 안 죽었나 보군요, 그 사람. 틀림없이 불바다가 된 강남에서 타 죽을 줄 알았는데.
그 태도로 보아하니 역시 당신도 일이 이렇게 될 줄 알고 있었군요.
네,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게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었죠. 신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대규모 차원종 침공을 연출하면 유니온은 다시 활발하게 우리와 거래를 해줄 거예요. 반대로 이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더라면 벌처스는 끝장이 났을 거고요. 걱정 마세요. 벌처스가 그 사태에 개입했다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으니까. 김시환 씨가 용케도 알아낸 것 같지만 그 사람 입만 막으면 모든 게 원만하게 해결될 거예요.
아니요. 당신들의 생각대로 되진 않을 겁니다. 지금 부사장님이 벌처스가 강남의 이변에 개입했다는 증거 자료를 모두 모아서 유니온과 특경대 측에 전달하셨습니다. 그 결과 사장님을 비롯한 대부분의 경영진이 조사를 위해 긴급 체포됐고요.
뭐라고요? 지금 제정신인가요? 당신은 부사장이면서 벌처스를 자기 손으로 무너뜨릴 생각인가요? 당신과 사장님의 손으로 이룩한 회사라고요.
그랬죠. 그랬기 때문에 지금까지 망설여왔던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형님이라고 해도, 형님과 내가 세운 회사라고 해도 눈앞의 이익을 위해 옳지 않은 길을 걷는 걸 묵과할 수는 없습니다. 설령 벌처스라는 회사가 사라진다고 해도 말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형이나 마찬가지인 사장님을 유니온에 판 건가요?
판 게 아닙니다. 법정에 세우려는 것뿐이죠. 그분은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당신도 마찬가지고요. 홍시영 감시관, 사장님을 비롯한 경영진이 모두 붙잡혀간 지금 최고 경영권은 부사장님에게 있습니다. 주주들과 남은 이사들이 다음 최고 경영자를 선택할 때까지 말이죠. 부사장님의 뜻을 전해드리죠. 당신에게서 감시관 자격을 박탈하겠습니다, 홍시영 씨. 그 말은 곧 당신은 이제 더 이상 기억 소거를 할 수도 늑대개 팀에 관여할 수도 없게 됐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곧 조사를 받게 될 겁니다. 그때까지 얌전히 기다리고 계시죠.
<laughs> 재미있군요. 아주 재미있어요. <laughs> 설마 이런 식으로 뒤통수를 맞게 되다니. 그래요. 마음대로 해보시죠. 하지만 결코 이대로 끝나지는 않을 거예요.
아니요, 이대로 끝날 겁니다. 당신도 벌처스도. 자, 이제 됐습니다. 다음으로 당신들의 대장인 트레이너 씨를 만나러 가보죠.
저한테 너무 스트레스를 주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벌처스의 의지에 복종할 뿐이다.
처리 작업이 레비아와 김가면 씨로군. 무슨 일로 나를 호출한 것인지 대강 짐작이 되오.
트레이너 씨, 하나만 확인하겠습니다. 당신은 사장님과 감시관의 계획에 대해 알고 있었습니까?
믿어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자세한 건 모르고 있었어. 차원종과 협력해서 뭔가를 꾸미고 있다는 건 알았지만 설마 강남을 불바다로 만드는 계획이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지. 나와 늑대개 팀은 다만 지금까지처럼 벌처스와 감시관의 명령에 복종했을 뿐이요. 그것이 우리의 임무니까.
그렇습니까?
보아하니 사장님도 감시관도 모두 실각한 모양이구려. 이번에는 우리 늑대개 팀의 차례겠군. 우리는 어떤 징계를 받게 되오? 회사 입장에서도 우리에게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겠지. 징계는 피할 수 없는 선택일 것이다. 이 차원종도 각오가 돼 있는 것 같소. 그러니 김가면 씨, 어서 부사장님의 뜻을 말씀해 주시오.
알겠습니다. 부사장님의 뜻을 전하죠. 늑대개 팀이 이번 사태에 일정 부분 책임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모르고 그 일에 협력했다는 것도 사실이죠. 그러므로 늑대개 팀에게 지시하겠습니다. 이 모든 사태를 조속히 종결 지으세요. 지금 우리 벌처스 내에서 이 사태의 종결을 지을 수 있는 전력은 당신들 뿐이니까요. 만일 사태를 제대로 종결지어 준다면 책임을 지고 당신들을 보호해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부사장님의 뜻이에요.
흠, 여전히 물러터진 부사장님이시군.
하하하하하! 그러게 말입니다.
좋소. 선택의 여지는 없는 것 같군. 이 시간부터 늑대개 팀은 부사장님의 지시에만 따를 것이오. 부사장님, 우리의 계절은 이제 그분의 것이 되었소. 명령을 내리시오. 복종할 테니. 학교는 이야기는 들었겠지. 우리 늑대개 팀은 이제부터 부사장님, 그리고 부사장님의 뜻을 전해주는 김가면 씨의 지시에 따른다. 그에 따라서 우정미양을 살해하거나 그녀의 기억을 소거하겠다는 계획은 전면 폐기됐다. 현재 김가면 씨가 특경대의 최민우 경감과 함께 다른 대책을 모색 중이다. 나도 잠시 뒤에 회의에 참가할 예정이야. 구체적인 작전이 세워지면 너에게도 전달을 해주겠다.
알겠어요, 트레이너님. 저, 그런데, 그러면 맘바님은 어떻게 되시는 거죠?
만바는 홍시영 감시관에게 필요한 존재였다. 그녀의 계획이 무산된 지금 만바는 그저 저 차원종 포로에 불과해. 아마도 조만간 처분될 확률이 높다. 그때는 네가 나서게 되겠지.
그, 그럴 수가... 저는 할 수 없어요.
이제 와서 무슨 소리지? 지금까지 우리의 지시대로 차원종을 처리해 왔으면서 말이야.
그건 그렇지만 저분은 다른 차원종들과는 달라요. 저분은 아마도 저의...
너의 의향은 아무래도 상관없다. 넌 그저 지시에 따르기만 하면 된다.
알겠어요. 지시에 따를게요, 트레이너님.
그럼 다음 지시를 전달하겠다. 나와 김가면 씨 그리고 최민호 경감이 퍼펫 마스터에 대한 구체적인 대안을 세울 것이다. 그때까지 너는 특경대 대원들과 함께 성수대교 방면을 지키도록 해라. 그럼 처리를 시작해라. 지켜보고 있겠다.
뭐? 용을 위하여.
저를 마음껏 부려주세요.
충성! 어서 오십시오. 이제야 겨우 제대로 된 임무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기운이 나지 말입니다. 솔직히 지금도 당신들은 마음에 안 들지만 이번만큼은 당신들을 최대한 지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선상에서 물러나십시오. 실수로 당신이 맞으면 곤란합니다. 그럼 특경대 출동하겠습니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하! 하!
어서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웃! 허!
몸 쏴도 봐주십시오.
피하겠어요! 강한 적이 나타났어요. 야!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헛! 웃! 헛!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헛! 하! 이동할게요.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빨리 할 놈이 어디 있습니까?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하! 죄송해요.
원종들의 머리통을 날려버리겠습니다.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나와줘.
빨리 할 놈이 어디 있습니까?
헛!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야!
머리통을 날려버리겠습니다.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강한 적이 나타났어요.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헛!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나와줘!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이동할게요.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나와줘! 따라올 거예요.
쏴도 봐주십시오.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야!
차원 머리통을 날려버리겠습니다. 실수로 요원님을 쏴.
웃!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다음 지시를 내려주세요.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왜 다들 저를 방해하는 걸까요?
처리 대교 방면의 차원종들을 처리하고 왔군.
멍청하게.
하지만 이걸로 끝난 게 아니다. 또한 무리의 적들이 대교 방면으로 몰려오고 있다더군. 강남에 나타난 적들과 퍼펫마스터의 수하들이 연합해서 다리를 넘어오려고 하는 것이다. 그 대교는 이제부터 이어질 우리의 작전이 반드시 필요하다. 반드시 사수해야만 한다.